안녕하십니까, DOUGONGTV입니다. 자, 요 싼타페 차량이 지금 보이죠? 요 싼타페 디엠 요 차량은 저희가 그 LED 라이트로 이 교체를 했습니다. 백색으로 교체를 했는 영상도 있고요. 교체를 했는데 어, 메일 한 통이 왔습니다. 메일이 한 통 왔는데 그 LED 라이트 업체 사장님이었는데, 너희 했는 거를 봤는데 너희 거보다 두 배는 더 밝다, 이거 한번 써봐라고 하면서 물건을 하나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당장 가려봐야죠. 근데 싼타페는 이미 작업이 돼 있기 때문에 작업이 안 된 국산차 중에서 지금 아반떼를 준비했습니다. 아반떼 지금 불 색깔 보이죠? 누런불입니다. 누런불인데 이제 요거를 백색깔 엘이디로 교체하는데, 요 엘이디를 가리고 야, 저 만족도는 어떤데?
어, 만족 좋지. 일단 밤에
요것도 지금 어, 이하는 엄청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잘 타고 다닌다.
어, 만족을 하고 있고 지금 좋다고 합니다.
좋다. 음.
그런데 이거보다 일단 더 밝다고 사장님께서 아주 장담을 하셨기 때문에 얼마나 더 밝은지, 그리고 이 누런불도 노루, 누런불 이거 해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정말 앞이 답답합니다. 일단 뭐 눈앞이 안 답답하고 시원하려면 차를 바꿔야 되지만, 그렇게 안 되면 라이트라도 바꾸면 일단, 일단 저 만족도가 올라가니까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일단 어, 안전사고 예방까지 되고 어, 잘 보이도록 어, 요거 바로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안전, 안전사고 예방이지. 어, 잘 비니까 일단은 어, 어, 운전도 뭐 편하게 할 수 있고 좋지.
자, 우선 박스 언박싱을 해봐야죠. 이제 박스는 뭐 이렇게 특별할 건 없고요. 이제 박스를 열어보면 사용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를 열어보면, 자, 인텐스 엘이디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엘이디 이름은 이제 인텐스 엘이디입니다. 인텐스. 요거는 이제 다른 엘이디 장착하는 거랑 일단 똑같습니다. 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넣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장착하기가 어려우면 카센터나 튜닝샵을 방문하기를 추천한다. 하지만 카센터나 뭐 이런데 솔직히 방문 안 해도 되잖아요. 맞죠?
응.
요 저희 영상만 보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건을 보면, 자, 요렇게 이제 엘이디 LED 라이트가 들어있는데, 요 이제 엘이디가 삼오칠공 칩을 사용했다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것보다 이제 두 배 더 밝답니다. 요 엘이디 칩이. 그래가지고 이제 켜보기만 하면, 꽂아서 이제 켜면 바로 확연히 이제 티가 난답니다. 그 정도로 엄청 좋은 이제 칩이라고 하는데 직접 꼽아봐야 알겠죠. 그리고 요 제품이 지금 쿠팡에서 이제 항상 우선순위 일 위에서 뭐 오 위 사이를 한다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일단 많이 샀으니까 이 쿠팡에서 일 위 해서 오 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일단 상자 속에는 요거 두 개 들었으니까 바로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교체를 하려면 이제 이 보닛을 열어야 되는데 위에 후라시 보입니까? 이거 이거 가린다고 후라시 하나 준비해 달라고 했더니만 이 후라시를 엄청 좋은 걸 갖고 왔습니다. 후라시 작살납니다 진짜.
어, 이 후레쉬 기능 한번 비줄까?
어, 후라시 기능 뭐, 뭐 있는데?
어, 이거, 이거.
후라시가 다 똑같은 후라시야 이거.
아니, 한 번 더 누르면 약간 또 무드 있게 색깔이 틀려진다.
어. 와우. 어, 다음.
또 한 번 더 누르면 약간 이거 두 개 섞였는 거다.
어, 어, 어,
노란 거, 백색. 또 한 번 더 누르면 경찰로.
어,
또 한 번 더 누르면 꺼진다.
어. 빨리 켜도 어둡다. 와, 엄청나게 좋은 걸 갖고 왔네.
어.
이거는 또 따로 제가 리뷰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상이야, 신상.
어, 후라시 좋다, 좋아.
신상. 응.
자, 요거는 근데 아반떼는 이 문제점이 있습니다. 아반떼 엠디.
응.
조수석. 조수석은 그냥 가릴 수 있습니다. 라이트를. 여기, 여기 라이트가 여기 있죠. 요 메인 라이트 이쪽에. 조수석은 그냥 가릴 수 있는데, 운전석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막 감싸놔 가지고 빼낼 수가 없습니다. 이 뚜껑을 열어서 빼야 되는데 다 꽉 차 있어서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라이트를 통째로 드러낼 겁니다.
거기 안 들어가네.
라이트 드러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라이트 드러내기 전에 안 드러내도 되는 쪽부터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응. 자.
자, 우선 조수석 쪽을 가린다고 했죠. 요 뒤쪽으로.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딱 돌려주면 뚜껑이 딱 열립니다. 그러면 이제 속에 이제 라이트가 들어 있습니다. 자, 자, 요렇게 요걸 빼내면 이제 기존의 할로겐 전구를 그냥 쏙 당기면 빠집니다. 자, 요렇게 기존 할로겐 전구를 빼고
음.
그 자리에 이제 LED 라이트. 자, 이제 꽂기 전에 이제 라이트를 보면 이제 브라켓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빠지는데, 요 브라켓 먼저 여기 홀 있는 데다가 끼워 놓고, 그리고 엘이디를 끼워 넣어야 됩니다. 자, 이제 브라켓을 꽂을 때는 여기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요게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해서 이제 꽂으시면 됩니다. 꽂을 때 위로, 그 아까 볼록한 부분 위쪽으로 가도록 어, 해서 넣고, 이제 브라켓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
음, 엘이디
어,
꼽고.
엘이디를 세워서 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세워서 세워 넣으면 됩니다. 세워서 자, 이렇게 그냥 쑥 아까 브라켓 뺄 때처럼 쑥 밀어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기 코드처럼 생긴 게 있죠.
음. 음, 일단 꼽을게.
요거를 어, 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안 되면 반대로 꼽으면 됩니다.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있지 싶다 이거. 음, 누워보고. 음. 자, 불 켜봐.
자, 불 바로 켜겠습니다.
내가, 내가 켤까?
어, 잠깐, 차키. 불을 켜야 불이, 이거 시동 걸어야 불이 들어온다. Oh my god. 자, 불이 켜졌습니다.
어,
자, 보입니까? 한쪽은 아직 안 가렸고 한쪽은 가린 거고. 야, 이거 하나 가렸는데 무슨 진짜 무슨 튜닝 했는 것 같네. 앞에 불도 한번 볼까요? 와, 저쪽에 그냥 저 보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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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밝네.
여기 봤을 때 우와, 어, 가리는 쪽이 엄청나네.
차이가 많이 난다. 응.
우와, 엄청 차이 심하게 나네. 우와, 일단 반대쪽도 마저 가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 쪽은 이제 라이트를 통째로 드러내야 되는데 걱정할 거 없습니다. 이렇게 라이트를 봤을 때 나사 풀 곳은 요 하나, 다음 둘, 요거 세 개, 세 개인데 이제 요거는 십이, 그 다음에 십, 십 요렇게 이제 풀면 됩니다. 자,
어, 어디 있노? 여기, 여기 있지, 이거.
어, 여기, 여기 속에 여기 들어 있어 가지고 무조건 풀어내야 돼.
어.
겁먹지 말고 이거 풀어도 됩니다. 이거 빼냈다가 톡 치면, 톡 치면 톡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음. 요렇게 이제 깔깔이 세트를 준비하면 좋습니다. 안 그러면 노가다를 좀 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통째로 딱 빼봐. 어, 그렇게 당겨내면 된다. 드러내. 없다. 그, 그, 그거 없고 그냥 끼어 있어서 간다.
어씨. 이거 안 빼도 되나, 이거 근데.
어디?
커넥, 커넥터.
그냥 빼라.
어,
처음에는 뺄 때 이제 이거, 와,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닌가 걱정 많이 된다, 원래. 어, 오케이.
어, 됐다.
오케이. 어, 요렇게 이제 속에 그냥 꽉 끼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어, 커넥타도 빼면 됩니다.
어. 응. 잠시 요거 커넥터 빼야겠다.
이렇게 요, 요거는 눌러서 빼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면 보십시오.
응, 뭐 별거 없네. 어,
라이트가 통째로 그냥 이렇게 뚝, 뚝 빠집니다. 빼서 하면 된다. 그냥 이렇게.
어, 어.
어, 요렇게 이제 해놓고 이제 똑같이 요걸 푸는 거죠. 이제 풀, 풀고, 어, 더 보기가 좋겠죠.
가릴까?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리면 어떻게 가리는지. 자, 이제 뚜껑을 열고, 어, 속에 이제, 어,
요거 철사. 새끼 뭐.
어, 잡고 있는 철사를 제끼면 가마가 빠지고, 이제 기존에 있던 이 할로겐 전구를 빼고, 자, 아까랑 똑같이 브라켓 이렇게 먼저 빼서 이제 잘 보이니까 넣기 좋겠지.
이렇게 나오고.
자, 세워줄게.
응, 응.
자, 응. 아, 하나도 안 보인다, 손 때문에.
줌이 잘 안 되노.
어, 아니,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제 여기 튀어나온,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저 라이트 지금 요렇게 봤을 때, 자, 요렇게 지금 장착되는데, 이렇게 봤을 때, 어, 위로 올라가도록 저렇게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하시고, 자, 엘이디,
위로 올라가 있네. 어, 어, 어. 일단 해놓고.
어, 저 철사를 요런 식으로 이제 다시 내리고,
나 홀가공 해야 되는 줄 알았다.
어, 홀 가공은 이제 산타페로 만족하고 있다.
옛날,
어, 홀 가공은 너무 끔찍하다.
옛날 기억이 또 올라가 깜짝 놀랐다.
똑같이 세 시, 아홉 시 방향으로 쑥 밀어 놓고 난 뒤에 이제 이 요 전기 코드 같은 거를 딱 꽂아줍니다.
오케이.
자, 요거는 일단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안 되면 반대로 꽂으면 됩니다. 이제 불을 한번 켜보고요, 다시.
어, 어, 일단 시동.
자, 어, 근데 이것만 해가 안 되잖아.
어, 어, 뭘 뽑아?
아까 이거 뽑았잖아.
아, 이거?
커넥터, 커넥터 연결해야 불이 오지.
어, 뽑아. 응,
자, 요 커넥트를
응. 짧다, 선이.
다시 집어요, 집어요.
아, 집어넣어보면, 씨, 저거, 나 뺄 때 식으면 안 돼.
자, 잠시 끝, 끝에 가야지 또 모양.
어, 어,
자, 자, 자. 자, 대충, 대충 됐다.
응.
어, 대충 여기까지만 딱 가게 해놓고, 요걸 꽂아야 이제 불이 오니까. 어, 오케이. 자, 오케이. 합격.
됐어.
어, 합격. 야, 와우. 야, 불이 엄청나네.
어, 근데,
어, 끄고, 끄고. 어.
자, 이제 조립하면 되나?
자, 이제 요렇게 됐으니까 이제 조립을 다시 하면 됩니다. 일단 뚜껑부터 닫아줘야겠죠. 다시 커넥트 빼고 뒤로, 뒤로, 뒤로 당겨내면, 어, 오케이. 어.
뚜껑, 다, 응,
나머지 부속품들은요, 잘 집어넣어 가지고 뚜껑을 싹 닫으면 됩니다. 요, 빈 공간에다가.
어, 공간 뭐, 널널하게 나온다.
어, 충분합니다.
됐,
그러고 난 뒤 뚜껑 꼭 닫아야 됩니다. 음. 음. 꽉 잠가주세요.
응, 됐어.
물 안 새고로. 오케이. 자, 그러고 이제, 이제 밀어 넣듯이 싹.
응, 응, 맞춰놔.
자, 잘 낀가가. 자,
어, 이제,
어, 오케이. 그래.
어,
한 방 줘 치면 된다, 뭐든지. 그렇지.
어, 이제 알았어.
어, 이거 보십시오. 이제 아우가 딱 맞지 않습니까?
응, 이제 커넥터 끼우고,
음, 커넥트를 꼭 다시 끼워주고요. 저거 안 꽂고 불 안 온다 하지 말고.
다시 조립.
어, 꼭 이 LED 라이트가 아니더라도 일반 이제 이 불이 나갔을 때 이제 라이트를 가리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반떼 엠디 차량은 운전석 라이트는 이렇게 탈거해야 가릴 수 있다는 거, 꼭 엘이디를 안 가리시더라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저 반대쪽은 조수석은 그냥 빠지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은 나머지 물건들을 넣고 저기 이제 빈 공간에다가 다시 상 밀어 놓고 난 뒤에 뚜껑을 잘 닫아주면 이제 LED 라이트 교체가 끝입니다.
응, 이것도 뚜껑 닫아, 이제. 응.
그러면 이제 이걸 교체하고 난 뒤에는 저희가 미리 앞전에 교체했던 이 산타페 차량과 이 LED 밝기 비교를 한번 해볼 겁니다.
됐다. 아.
음, 오케이. 아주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교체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정리를 하고 난 뒤에 정리 후에 한번 보겠습니다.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차에 올라탔을 때 지금 새카맣죠? 자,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우, 대박 대박. 다시 껐다가 시커머이 뭐 어떤데요? 밝은 거 겁나.
어, 밝다. 확실히 밝다.
와, 어, 산타페 빨리빨리 산타페도 같이 한번 켜보자.
응, 어, 선명하게 잘 보인다. 응. 산타페? 어.
자, 산타페 한번 켜보겠습니다. 산타페 켜고, 자, 산타페 켰고, 그 다음 바로 옆에 바로 켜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게 지금 이 화면으로 보이는가 모르겠는데 정말로 산타페보다 이게 확실히 더 밝습니다. 밝기는 정말로.
어, 밝네.
이게 느껴지지?
어, 밝다. 확실히.
이게 이제 산타페 지금 불이고, 확실히 진짜 와, 눈으로 보니까 티가 나네. 원래 이거 갈기 전에는 이제 산타페 저 우리가 엘이디 저거를 갈고 난 뒤에 정말 밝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야, 이거 갈고 나니까 이거 진짜 더 밝네. 저게 조금 어두워 보일 정도네 정말.
나도 이거 바꾸고 싶네, 전구.
아니 진짜로, 아니 어두워 보이잖아.
그래.
와, 대박. 밝기는 엄청 밝네. 밖에 내려가지고도 한번 보겠습니다.
내 거 끌까?
어, 켜라 켜라.
어.
아니 지금 이걸 보면 정말로 차이가 납니다. 이 뭐라 해야 되지?
어, 이렇게 하고 이거 이래 비교해보면 돼요.
어, 아주 이게
어, 이게 산타페, 이게 쏘타페.
산타페 거보다 아주 선명하다 해야 되나?
음.
어, 빛이 선명하네. 와, 이걸 봤을 때 빛이 선명하면 선명해. 와, 대박. 대박이다 진짜. 정말 밝네요. 거짓말이 아니었어, 사장님 말이.